자, 삼 차식 피엑스는 요 이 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지고요. 자, px 빼기 삼십육은 요 이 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지고, 여기 뭐 이렇게 힌트를 하나 이렇게 줬습니다. 자, 피이의 값을 구해주자. 지금 다항식을 나누기 하고 있지? 그럼 나누기 하니까 그 식 써야 됩니다. 그 식 검산식입니다. 검산식. 자, 나누기 하는 문제 나왔습니다. 항상 검산식 쓰고 출발. 자, 써보자. 피엑스는 이 차식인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어요. 자, 그럼 몫은 너무나 당연하게도 일 차일 겁니다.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는 없지 지금. 자, 그리고 피영 힌트 나온 거 씁시다. 자, 그럼 피영 x에 영 대입하면 영, 영 대입하니까 삼비죠. 요게 얼마냐면, 자, 마이너스 구 했으니까, 자, 상수항 찾았습니다. 마이너스 삼. 자, 그럼 귀향이 찾았으니까 여기 바로 대입할게요. 마이너스 삼 요렇게 되었네. 자, 두 번째 px 빼기 삼십육은 x제곱에 플러스 오로 나누어 떨어짐. 자, 그러니까 몫을, 자, 이제 몫을 잡아야 되는데, 여기서 몫을 잡을 때 여기를 ax 플러스 c하고 똑같은 a로 잡는 게 가능해요. 자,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여기 나누기 한 이 차식의 계수가 똑같죠. 그러면 전개했을 때, 이거 여기 전개했을 때 있지. 전개했을 때 여기는 피엑스에서 상수항 뺐기 때문에, 요 상수항 뺐기 때문에 삼 차항 계수의 변함이 없죠. 그러니까 상수, 상수항이 아니고 삼 차항 계수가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를 그냥 에이엑스로 써도 괜찮다 이 말입니다. 괜히 다른 거 써봐야 복잡해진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 아까 피영 마이너스 구 또 영 넣어요. 또 영을 한번 더 넣어. 그러면 피영은, 아, 피영 빼기 삼십육은 영 대입하니까 오씨다. 그지? 오씨. 자, 그러면 피영이 마이너스 구니까, 자, 마이너스 구에 마이너스 삼십육이 오씨죠. 따라서 여기 마이너스 구인가요? 자, 마이너스 구 찾았네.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구라고 넣어버려. 마이너스 구 촥 넣었어. 자, 그 다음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, 여기에 피엑스가 있는데 여기에 피엑스가 있죠. 그러니까 요 밑에 식을, 밑에 식을 피엑스는 이라고 써볼라 그래. 피엑스는 x제곱 플러스 오 곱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십육이 되죠. 자, 요것도 px, 그리고 요것도 px. 그러니까 요 식이랑 요 식이랑 똑같다는 거죠. 그지? 그럼 자, 그거를 식으로 씁니다, 이제.
자, 그러면은 한 번 더 쓸게요. 한 번 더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, 그 다음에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, 요거랑 똑같습니다. X제곱 플러스 오 에이엑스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십육. 자, 여기 좌우변이 똑같으니까 이제 계수 비교하러 갈게요. 일 창 비교할까? 그래, 그러면 일 창 한번 비교해보자. 자, 일 창 비교하려면 여기가 육 엑스, 그 다음 여기가 삼 에이의 x가 되고요. 우변은 자, 일 차 항이니까 요렇게 하면 오 에이의 x, 다른 데는 일 창 안 나온다, 그죠? 여기 여기 똑같아야 되지? 따라서 육 플러스 삼 에이가 오 에이가 됩니다. 이거 a 얼마죠? a는 삼이구나. 자, a가 삼인 걸 찾았습니다. 다 풀었다, 이제. 자, 피엑스의 정체는 피엑스의 정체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. 자, 그리고 a가 삼이었으니까 요 첫 번째 식 요거 있죠? 요게다 대입을 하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삼. 자, 피이 이를 대입합시다. 사 빼기 사 더하기 삼 곱하기 삼. 그러니까 얼마예요? 삼, 삼은 자, 구겠네. 자, 정답 얼마? 구가 정답 되겠습니다.